네, 청담동 김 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번 편에 이어서 오늘도 도장에 왔는데요. 아, 역시 도복을 갈아입으니까 상당히 기가 그냥 발끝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기가 흐르면서 뭔가 오늘 하루에 모든 걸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어, 생깁니다. 아, 딱 보시면 이 도복도 항상 이 단전 밑에서 딱 끈을 잡아줘서 이 배를 받치는, 음, 딱 배를 받쳐서 우리가 검도가 처음에는 손으로 한다, 배로 한다, 발로 한다 하다가 허리로 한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중심이 되는 거는 이 배입니다. 이 배에 이 단전을 가두는 이런 건데, 아, 오늘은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이게 좀 뭐 우스꽝스러울 수도 있는데, 검도를 하면 어, 집사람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여자친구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왠지 뭐 검도를 에로로 표현한다고 해서 이게 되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소재이기도 하는데, 아마 제 말씀을 들어보시면 어, 여러분들도 한번 공감이 반드시 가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왜 검도를 하면 여성한테 사랑을 받는지 이유. 첫째, 검도는 단전이라고, 단전을 이용해서 하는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게 단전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이렇게 이제 묵상할 때 무릎을 꿇다 보면요, 남자로 치면 이 전립선, 전립선 쪽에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참 이게 표현해도 되나 이게, 요 전립선 라인 이 똥구녕에 힘을 넣으면서 단전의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묵상할 때나 이렇게 무릎 꿇다 보면 요 전립선 안으로 요 힘을 넣으면서 딱 힘이 들어가는 건 단전이 들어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검도를 하시면 두 번째, 또 이게 전립선이랑 관계되는 부분이지만 정력의 증강에 이게 연결이 된다. 우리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나 우리 어렸을 때도 보면 결혼하신 분들을 거꾸로 매달아 놓고 발바닥을 많이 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 선조들의 지혜라고, 발바닥을 때림으로써 정력 강화가 되고, 그럼으로써 이게 남자가 이 정력적으로 뭔가 좋다는 우리 선조들이 옛날부터 하던 방식인데요. 어, 검도는 거꾸로 매달아 때릴 필요도 없이 우리가 스스로 발바닥으로 발바닥으로 발, 발바닥으로 이제 스스로 마룻바닥을 발구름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발바닥을 자극을 통해서 어, 남성들의 어떤 힘에 어, 정력에 증강을 할 수 있는, 이게 사실 과학적으로 <laughs> 증명됐거나 이게 알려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결혼할 때 발바닥을 때려서 신랑의 정력을 증가해서 좋은 건강한 아이를 낳으라고 결혼 전날 밤 그렇게 하는 그런 행위가라 보면 어, 제 생각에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검도는 단전을 이용하고 단전이라는 자체가 그 전립선을 강하게 힘을 넣어서 잡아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나이가 들어도 꾸준하게 검도 수련을 통해서 전립선을 강화하실 수 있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행복한 부부사랑, 어, 그 다음에 여자친구 사랑이 가능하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일단은 이제 제 추측으로는 엉덩이가 예뻐진다. 예. 이게 하체를 자세를 바르게 세우고 항상 이 자세가 여기 십일자로 되게 하고 이 안에 힘을 놓고 엉덩이를 이렇게 모으기 때문에 이 제가 볼 때는 제 엉덩이를 봐도 또 엉덩이가 올라가고 엉덩이가 예뻐진다. 노폐물도 빼니까 당연히 트러블도 안 생기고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어, 남성이랑 비슷하게 어, 좋은 점으로 좀 느끼실 수 있지 않나. 근데 제가 여성이 아니라서 사실 이제 그렇지만 다음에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하죠. 제가 외모가 수려한 여성 검도인을 모시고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한번 얘기를 갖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약간 연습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담동김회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유, 부끄러워. <laughs> 네, 청담동 김 회장입니다. 네, 오늘 도장에 와서 또 어, 입으로만 설명하기는 좀 뭐하고요. 어, 이렇게 끝에 어, 제가 좋아하는, 제가 존경하는 우리 어, 검우회 회장님 모시고 이렇게 수련을 어, 끝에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 호안 안에서 이 바깥을 내다보는 세상이 또 나만의 세상에서 상당히 좋은 기분이 드는데요. 오늘 우리 그 아직 검도를 하신 지 오래되시지 않았지만 기백이나 기만큼은 아마 저희 도장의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회장님 한번 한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
청담동 김 회장이 어, 출연하게 된 검린이 강동건입니다. 뭐 회장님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도록 <laughs> 열심히 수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연습!
쇼!
원원창! 어야!
어!
원세창!
어!
원창!
오쇼!
오자! 오이! 아! 오자!
오쇼!
오! 아! 오자!
오쇼!
오! 아! 원하자! 오! 아! 아! 원하자!
쇼!
아!
오!
원하자! 아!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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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쇼!
아! 아! 어, 아! 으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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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 회장님 보셨죠? 사실 저는 뭐 이십 년 넘게 검도를 했고 우리 회장님은 일 년도 채 안 되십니다. 근데 이 기백이나 이 기 보시면 아주 상당한, 제가 오늘 뭐 기량으로는 좀 이겼지만 거의 기백으로는 완전히 졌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 회장님 한 말씀 한번. <laughs>
어이, 하여튼 좋은 가르침 받았습니다. 정통, 검도, 예의, 기세, 좋은 기운으로 내 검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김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거 각본에 있는 일. <laughs> 어쨌든 피디님 오늘 수고하셨고요. 청담동김회장, 아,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